본교회에 진호하시고 본 목회 회장님 되시는 김원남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하실 때 은혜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아멘.
우리들은 새해를 맞이하지 않습니까? 묵은 해는 가고 새해 아침을 우리가 모여서 바라는 것은 모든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지나간 해와 함께 완전히 떠내려 보내시기를 바랍니다. 대망의 새해부터는 희망과 사랑과 평화와 행복이 넘치는 우리 동역자들 되길 바랍니다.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 바울을 통해 묵은 해와 함께 버려야 할 죄의 목록들과 새해에 기대할 만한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 목록들이 잘 기록되어 있음을 확인했습니다. 고로 우리는 먼저 묵은 해와 함께 버려야 할 것들을 생각해 봐야 합니다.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당짓는 것과 불리함과 투기와 술 취함이 또 방탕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다 말씀했습니다. 우리들이 떠내려 보내야 할 것들, 더러운 것들과 어두운 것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우리들이 지난해를 되돌아보니까 하나님 앞에 내놓을 만한 것이 한 가지 것도 없더라고요. 다 그렇고 그런 것들이고 어둡고 너절한 것들, 그런 것들이었습니다. 그런 것들에게 미련 두지 말고 이 시간 몽땅 버리는 우리 동역자들 되시기를 바랍니다.
아멘.
그리고 성령의 전신갑주를 입으시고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에 그리하여 대망의 이천이십오 년 성취의 이천이십오 년 그러한 해가 되시기를 우리와 동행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아멘.
하나님 아버지, 보내고 맞이하자. 아버지, 보낼 것 미련두지 말고 하고 완전히 보내버려서 새롭게 맞이하는 역사적인 사건이 꼭 있게 하여 주옵소서. 우리 동역자들 나이가 점점 해마다 들어가고 있습니다. 아버지여, 쓰시옵소서. 능하게 쓰시옵소서.
아멘.
끝까지 복음사역에 진력하는 아버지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.
아멘.